안녕하세요, 스타일핏 여러분. 올가을 사공오공 멋쟁이 언니들을 위한 체형 커버 날씬핏 겨울 아우터 꿀팁 네 가지. 지금 바로 카페거리 접수하러 가볼까요? 럭셔리 에코퍼 재킷 이천이십오 최신 트렌드. 부드러운 에코퍼 재킷 하나면 십 년 어려 보이는 마법. 브라운, 베이지 컬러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세련된 핏까지. 캐주얼, 포멀 어디든 OK. 언니들은 크롭 재킷이나 블레이저 스타일로 도시적인 세련미를 뽐내보세요. 촉감 좋고 스타일 사는 스웨이드, 올겨울 놓치지 마세요. 클래식 가죽 아우터. 유행 안 타는 가죽 아우터는 필수템. 고급스러운 가죽 재킷 하나 걸치면 시크함으로 클래식룩 완성. 블랙 컬러의 톤온톤 코디로 세련된 up. 투자 가치 이백 퍼센트. 세련된 체크 코트 패턴. 클래식하면서 트렌디한 체크 코트는 사공오공 언니들의 겨울 필수템. 포멀 오피스룩부터 주말 데이트룩까지 찰떡. 사십 대 초반은 콜드 컬러, 사십 후반, 오십 대 리치 어스톤 컬러로 고급스러움 up. 팔십 년대 맥시멀리즘 트렌드 부활. 과감한 액세서리로 나만의 개성 뽐내세요. 파워숄더 어깨뽕으로 자신감 파워. 숄더 재킷 하나면 시크하고 세련된 커리어 우먼룩. 벨트 포인트 코트 위에 벨트 잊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체형 커버핏 겨울 아우터 꿀팁 어떠셨나요? 올겨울 자신감 무장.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